안녕하세요. 메가스터디 논술 박기호 선생님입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할게요. 연세대학교 논술 질문. 자, 내공을 걸었네요. 음, 점수 주세요. 수능 접수를 안 했대요. 하지만 논술 백 퍼센트로 합격자를 뽑는다고 하여 지원한 상태고, 수능 접수 안 하고 합격을 하면 입학할 수 있나요? 네, 입학할 수 있습니다. 수능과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수능 접수 안 하고 논술로만 합격을 했다? 그러면 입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고등학교 이과 졸업생인데 문과 경영학을 넣었습니다. 호, 그래요. 이과 졸업생이지만 문과 인문학 논술시험을 응시할 수 있으며 합격하고 입학 가능합니까? 가능해요. 문과 경영학, 이과 졸업생이라도 가능합니다. 자, 연세대 내신도 보지 않아요. 그리고 논술도, 어, 수능 점수도 보지 않습니다. 오로지 논술로 승부 보고 학생이 이과였던 문과였던 따지지 않습니다. 문제만 풀 수 있으면 됩니다. 자, 문제. 문제는 이과 졸업생이잖아요. 그럼 문제가 뭘까요? 사회탐구를 하나도 몰라. 그런데 이게 사회탐구를 모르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단어, 어휘력에 엄청나게 딸려. 여러분이 국어 실력이 아무리 뛰어나서 국어 일 등급이라고 할지라도 사회탐구에서는 사회과학적 단어, 용어, 어휘 거기에 딸릴 거라고. 그래서 지금부터 공부를 해야 된다고. 이과 졸업생 좋다 이거야. 근데 문과 논술에 합격하려면 사탐을 알아야지. 지금 사탐 공부를 아홉 개 과목이라 되는데 할 거냐고. 못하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고? 어, 사탐에 나오는 어휘력을 사용해야 돼. 그런 단어들을 사용해야 돼. 그래서 지금 방법은 어, 메가스터디든 아니면 다른 이비에스든 다른 사이트에서 논술 선생님들이 강의하는 연세대 예상문제 또는 봉투 모의고사 이런 거 풀어보라고. 이런 거 풀어보고 거기 나오는 단어들, 어휘를 너가 베껴서 보는 거야. 학생이 베껴서 보기 하는 거야. 그리고 이 단어가, 이 단어의 뜻을 정확히 찾아보는 거야. 사전에 가서. 그래서 그, 어, 거기 나오는 어휘라도 익히면 훨씬 쉬울 거고, 중요한 거, 연세대 합격의 팀은 연세대는 있잖아. 가, 제시문 가, 나, 다가 이게 대칭어를 사용해. 가와 나가 대립되고 또 나와 다가 대립되고 또 가와 다가 대립돼. 삼자가 다른 거야. 그게 대칭어들을 사용해서 비교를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음, 이 예를 들면 있잖아. 뭐 이게 일원론, 이게 이원론. 그럼 이거는 일원론과 이원론을 같이 보는 다원론 이런 식이라든가, 아니면 어, 이게 어, 정보에 대해서 이렇게 기능론, 갈등론. 그럼 이거는 기능론과 갈등론을 같이 보는 입장, 이런 식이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런 사회탐구에 사용하는 단어들을 좀 알면 훨씬 쉬울 텐데, 그거 지금 짧은 시간 내에 할 수 있을까?
그러면 결국은 기출문제 좀 들여다보고, 기출문제, 과거 기출문제에서는 지금 이공이공 모의, 이공이공 모의 논술에 따르면 그게 잘 안 맞단 말이야. 과거 기출문제에서는 특징적인 대칭어들을 익히는 연습을 하면 되고, 그리고 이공이공 모의 형태로 나와 있는, 시중에 나와 있는 봉투 모의고사 예상 문제, 그거 풀어보면서 어휘력을 좀 익히면 좀 되지 않을까 싶어. 그 이과 학생이니까 수리 문제는 잘 풀 거야. 음. 연대 문제, 영어 제시문 또 나오고 수리 문제도 나오니까 뭐 이과 학생들 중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들은 수리 논술도 풀고 언어 논술도 풀겠죠? 영어 제시문도 풀고, 다만 어휘력이 좀 딸릴 텐데 그건 극복 가능하겠죠? 그래서 해보세요. 충분히 해볼 만한 합니다. 자, 여기까지 박기호 선생의 답변입니다.